오늘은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마이너스로 전환됐고 SSR은 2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은 더 이상 하락하지 않을까요? 아니면 아직 충분히 떨어지지 않은 걸까요? 세 번이나 20% 이상 깊은 조정이 있었는데 시장은 이제 10년간의 장기전에 들어간 걸까요? 트래픽과 현금을 쥔 Base 체인이 레이어 2 인프라와 콘텐츠 양쪽에서 선두주자가 될 수 있을까요? 암호화폐로 세상을 재단하고 부의 비밀을 파악하며 함께 부자가 되어봅시다. 12월 25일 목요일, 여기는 BitcoinTV 중국어 채널 빌리언 허자이, 저는 마이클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싱가포르에서 인사드립니다. 먼저 bitcoin 24시간 동안 반드시 주목해야 할 데이터 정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비트코인 장세는 겁에 질려 무너진 것이 아니라 매수세가 붙지 않아서입니다. 가격을 보면 역사적 고점에서 하락한 후 구조적인 조정 구간을 걷고 있고 매번 반등이 시작되자마자 바로 꺼져버립니다. 그래서 문제는 매도가 얼마나 거셌느냐가 아니라 받아주는 사람이 정말 줄었다는 점입니다. 올해 미국의 ETF는 총 약 1조 4천억 달러를 빨아들였지만 자금은 대부분 주식과 채권으로 흘러갔습니다. 암호화폐 ETF는 규모가 크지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순유입 상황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는 오히려 장기적으로 보유만 하는 자산 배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난처한 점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돈은 들어왔지만 새로운 추가 매수세가 형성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연말이 지나고 나서 모두가 ETF의 호재를 미리 다 소화해버렸고 고금리가 위험 선호를 억누르다 보니 시장은 자연스럽게 deleveraging을 시작했습니다. 코인베이스의 프리미엄도 최근 계속 마이너스인 걸 보면 미국 현물 매수세 역시 이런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시스템적인 대폭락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수요가 끊긴 상황일 뿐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은 횡보하거나 서서히 약세를 보일 것이고 새로운 수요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게 됩니다. 그러면 시장은 반드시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비트코인의 스테이블 코인 공급 비율, 즉 SSR을 보면 지금 11.1까지 떨어졌는데 이는 2024년 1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올해 7월 최고점인 19.41과 비교해보면 확연히 낮아진 수치입니다. 거의 반토막이 난 셈이죠. 그럼 이 지표는 무엇을 보는 걸까요? 바로 비트코인이 비싼지 싼지를 보는 겁니다. 자금이 아직 많은지 적은지 지금 나온 데이터가 아주 명확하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저렴해졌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오히려 더 많아진 모습입니다. 즉, 이건 단순히 가격이 급락해서 생긴 결과가 아니라 deleveraging과 거래량 감소 이후에 많은 자금이 시장 밖에 머물고 있다는 뜻입니다. 언제든지 다시 시장에 진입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의미죠. 이런 데이터 구조는 마치 총알이 가득 장전되어 있지만 아직 방아쇠를 당기지 않은 것과 비슷합니다. 하락 여력은 억제되어 있지만 지금 이 단계는 매집이 이루어지며 수요와 공급이 다시 균형을 맞추는 시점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깊은 낭떠러지로 미끄러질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그리 크지 않습니다. 또 하나 더 나쁜 소식이 있는데요. 지금 시장 상황을 보면 누군가가 낙하하는 칼날을 받기 시작한 것 같지만 아직 충분히 받지 않은 상태입니다. 기관들은 빠지고 단기 투자자들은 손절하고 있지만 On-chain에서도 조용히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Crypto 데이터에 따르면 12에서 18개월 보유된 UTXO의 현재 비중이 9.67%입니다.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지난번 고점에서 매수해서 약세장에서는 팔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중기 보유를 하고 있는 물량입니다. 그래서 이 비율이 올라간다는 것은 시장이 지금 도망칠 수 있으면 빨리 도망가는 단계에서 물려도 어쩔 수 없이 버티는 무기력한 누적 단계로 전환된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 진짜 바닥과 비교해보면 데이터는 아주 명확합니다. 2015년 이 수치는 44%였고 2019년에는 43%였습니다. 2022년에는 30%였으니 지금 이 수치는 두 자릿수에도 미치지 못해 시작 단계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중기 매집이 본격적으로 쌓이기 전까지는 비트코인 가격이 단기 손절과 기관의 레버리지 해소를 한동안 더 견뎌야 할 것 같습니다. 감정이 식으면서 매도 압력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른바 진정한 비트코인 약세장의 바닥에 도달하려면 앞으로도 매우 험난한 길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자, 만약 여러분이 우리 채널을 처음 접하신 시청자라면 이 채널은 매일 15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웹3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빠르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대형 프로젝트의 사소한 일부터 소규모 프로젝트의 중대한 이슈까지 저희가 모두 꼼꼼히 챙겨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 헤드라인에서는 암호화폐 업계에서 미 해마다 반복해서 외워온 그 마법 같은 주기가 정말로 끝나려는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4년 반감기 주기 법칙이 여전히 유효한지에 대해 마트우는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그는 반감기가 예전만큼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지 못하게 되었고 금리도 예전처럼 급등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도 예전처럼 쉽게 집단적으로 광분하지 않을 것이며 시장 상황이 예전처럼 갑자기 강세장이 되거나 약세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점차적으로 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장기간의 소모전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중요한 것은 누가 주기를 정확히 맞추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오래 버티고 누가 더 잘 견디느냐입니다.
마트 후거는 과거에는 투기 심리와 반감기 내러티브가 시장 논리를 주도했지만 이제는 기관 자본의 체계적인 진입, 글로벌 규제 프레임워크의 형성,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과 자산 토큰화 같은 실제 응용 사례들이 그 자리를 대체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힘들은 느리게 진행되지만 훨씬 더 지속적입니다. 2024년 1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된 이후 연말까지 비트코인 가격은 누적 93% 상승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20%가 넘는 깊은 조정이 3번이나 있었습니다.
비트코인의 4년 주기가 끝날 가능성이 있다는 관점에 동의하는데 이는 기관의 도입 방식 때문입니다. 이제 기관 투자자들과 사실상 영구적인 비트코인 보유자들이 시장에 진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트 호건은 또한 4년마다 반드시 폭락한다는 기존 논리가 무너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2022년에는 금리가 급등하기보다는 하락할 가능성이 더 크고 2025년에는 2017년이나 2021년과 같은 극단적인 광풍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폭락을 촉발하는 핵심 연료가 이미 현저히 부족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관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저도 동의합니다. 여러분이 비트코인을 연간 차트로 확대해서 보면 지난 10여 년 동안 비트코인이 연간 단위로 하락한 적이 있나요? 이건 계속해서 상승해온 자산입니다. 10여 년간의 장기전은 시장의 암호화폐 업계가 성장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지금 기관들이 진입한 이후로는 앞으로 100배 이상 폭등하는 신화는 아마 다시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 때나 무조건 제로로 돌아간다고 외칠 필요도 없겠죠. 맞지 않나요? 마라톤처럼 만약 이후에 이 내러티브가 성립된다면 조정 과정이 매우 빈번해질 것입니다. 20%, 30%, 심지어 40% 정도의 하락도 이 단계에서는 자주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러티브가 맞다면 누가 꼭대기를 맞추고 바닥을 잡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변동성을 견디고 외로움을 참아낼 수 있느냐가 중요해집니다. 이런 추세 속에서는 확실히 예전처럼 급등락의 짜릿함은 줄어들겠죠. 하지만 현실감이 더해졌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신뢰하는 이 암호화 자산이 점점 성숙한 자산처럼 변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다음으로 베이스에 대해 주목해 봅시다. 베이스는 ethereum의 sidechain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는 누가 있냐면 바로 코인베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스는 처음부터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자체적으로 트래픽을 끌어오는 그런 계열이죠. 대부분의 public chain들이 신규 사용자를 어디서 데려올지 걱정하며 여기저기 보조금을 뿌릴 때 베이스의 월간 활성 거래 사용자는 시작부터 930만 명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2025년 전체적으로 대부분의 레이어 2가 유동성과 사용자를 위해 분투하고 있을 때도 베이스 체인은 이미 한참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Base 체인의 수익은 2023년 12월 250만 달러에서 2025년 현재 7,540만 달러로 급증했으며 시장 점유율은 약 62%에 달합니다. DeFi의 총 lockup 가치가 46억 3천만 달러에 달하며 전체 레이어의 시장의 64%를 차지하고 있고 올해 들어 그 비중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생태계 내 애플리케이션들은 누적 3억 6,990만 달러의 수익을 창출했으며 그중 대표적인 DX Edge룸이 1억 6,050만 달러를 기여했습니다. 또한 AI, 에이전트, 플랫폼, 버추얼 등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의 성공은 베이스 생태계의 건강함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확장성과 함께
베이스 체인은 레이어 2에서 인기를 얻은 후 단순히 길을 닦고 통행료만 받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있습니다. 베이스 앱의 구상은 매우 매력적인데 게시글을 올리고 창작 콘텐츠를 기여하기만 하면 토큰을 지급하겠다는 것입니다.
현실은 어떨까요? 652만 개에 달하는 방대한 콘텐츠 중에서 선별하고 48시간이 지난 후에도 이 가치 기준에 겨우 부합하는 것은 약 1만 7,800개에 불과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의 콘텐츠는 커피 한 잔 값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Base의 다음 단계는 더 이상 누가 더 좋은 하드웨어를 가졌는지가 아니라 이 콘텐츠 혹은 당신의 토큰이 정말로 인간적인 매력을 가질 수 있는지, 감정의 해자를 구축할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Base의 이번 실험은 매우 중요합니다. 중요한 점이 무엇일까요? 만약 그가 실패한다면, 그렇다면 이는 탈중앙화된 세계에서는 당신이 아무리 코인베이스의 영향력을 등에 업고 있어도 그 영향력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계에서 정보가 곧 화폐입니다. 암호화는 자유를 의미하고 혼돈은 단지 새로운 권력 질서일 뿐입니다. 세상을 해독하고 당신만의 목소리를 가지세요. 스스로 하나의 노드가 되세요. 한정된 공간, 무한한 세계. crypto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총 시가총액이 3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ETF의 자금 유출이 시스템적인 매도를 촉발할까요? 프라이버시 코인 거래를 엄격히 금지하고 암호화폐를 외화로 분류하는 러시아는 진정한 개방일까요? 아니면 강력한 통제일까요? 최근 코인 시장은 겨울이 온 듯합니다. 비트코인과 ethereum ETF에서 계속 자금이 빠져나가는데 그 의미는 간단합니다. 기관들이 짐 싸서 퇴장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장 자금 사정이 점점 팍팍해지고 있습니다. GasNews 데이터가 이를 명확히 보여주는데 ETF 연속 자금 유출은 기관 열기가 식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일부 기관 자금은 손실 감수하고 떠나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 일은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10월 중순부터 전체 가격이 조정되기 시작했을 때 기관들은 이미 버티기 힘들어했습니다. 예전에는 ETF가 감정과 가격을 이끌고 계속 앞으로 나아갔지만 이제는 기관들이 브레이크를 밟은 셈이죠. 그래서 이번 조정장을 버텨내려면 저는 예전 2022년 그 긴 2년짜리 약세장처럼 오래 가진 않을 거라고 믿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더 오래 걸릴 수 있다고 봅니다. 네다섯 달 정도는 더 걸릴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코인글라스에 따르면 비트코인 ETF는 이미 4거래일 연속으로 자금 순유출을 기록하고 있어 전체 기관의 심리가 계속 약화되고 있음을 반영합니다. 하지만 업계 선두인 블랙록이 운용하는 비트코인 신탁펀드는 여전히 몇 안 되는 예외로 지난 한 주 동안 소폭의 자금 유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기록한 사상 최고가 이후 기관의 매수세는 한때 비트코인 가격을 지탱하는 중요한 버팀목이었지만 이제는 그 힘이 사라졌습니다. 현물 ETF들은 2월 이후 최악의 자금 유출 주간을 겪었습니다.
커브라 셀렉터는 최신 보고서에서 암호화폐 ETF의 매도 압력이 다시 높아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주 전체 자금 유출 규모는 9억 5,200만 달러에 달했으며 지난 10주 중 6주에서 투자자들이 자금을 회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관 자금이 대거 이탈하는 상황에서 시장의 압박은 단기간에 쉽게 해소되기 어렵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IBT 펀드는 정말 버티는 힘이 대단하네요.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수익이 마이너스여도 여전히 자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건 블랙록이라는 이름값이 그만큼 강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현재 IBIT는 누적 625억 달러를 이미 끌어모았고 같은 종류의 ETF들을 단번에 따돌렸습니다. 블룸버그의 에릭 발추나스조차도 감탄하면서 올해 IBT의 성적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금 유입 순위에서 6위를 차지했다고 말했어요. 그가 누구를 제쳤는지 아세요? 무려 64%나 상승한 금 ETF도 IBIT에게 밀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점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자금을 끌어들이는 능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 IBT 혹은 블랙록이 기관들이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자산 배분 도구에 더 가깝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시장이 다시 활기를 띠게 된다면 상상할 수 있는 성장 가능성은 엄청나죠, 여러분. 이제 러시아를 살펴보겠습니다. 러시아가 갑자기 입장을 바꿨어요. 전에는 중앙은행이 암호화폐에 대해 방어적이었는데 크리스마스에 발표했습니다. 2026년부터 거래 허용을, 단 허용은 통제된 실험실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겉으로는 규제 완화처럼 들리지만 사실상 이중 트랙 제도를 시행하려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백악관 복귀 후 전 세계 기술 경쟁이 치열해졌고 서방 제재까지 러시아를 압박합니다. 한편으론 암호화폐 기술로 자금 유동성을 높이고 싶어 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론 금융 통제권을 놓지 않으려는 거죠. 그래서 이번 규제 완화는 자유롭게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정교하게 설계된 방식으로 사용하게 하되 어떻게 사용할지는 그들이 결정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이른바 이중 트랙 제도란 본질적으로 사람에 따라 다르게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개인 투자자 등 비적격 투자자에 대해서는 중앙은행이 연간 거래 한도를 30만 루블, 약 3,846달러로 설정하고 반드시 리스크 테스트를 통과해야 하며 비트코인과 ethereum만 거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는 소액 투기 수요를 충족시키면서도 루블의 대규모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제 생각에는 정말 그 위험성에 대해서는 항상 매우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사실 암호화폐는 매우 매우 투명합니다.
적격 투자자는 거래 한도에는 제한이 없지만 모네로와 같은 프라이버시 코인 거래에는 명확히 참여가 금지되어 익명 자금의 흐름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러시아는 암호화폐의 기본 속성을 변경하지 않았습니다.
제안서에서는 여전히 암호화폐를 외화자산으로 규정하며 국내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결제 시스템의 핵심은 여전히 디지털 루블입니다.
덧붙여 러시아 정부는 모네로 코인을 거래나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수 없다고 명시했고 많은 거래소들도 모네로를 상장 폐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프라이버시 코인 분야에서 누가 진짜 프라이버시를 제공하고 누가 겉으로만 내세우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제 한눈에 알 수 있겠죠. 어떤 토큰이 장기적으로 보유할 만한 토큰인지 이제 감이 오실 겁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사실 러시아가 정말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암호화폐가 아니라 디지털 루블입니다. 그럼 지금 규제를 완화한 것이 무슨 의미냐면 전국적으로 암호화폐 실험장을 만들겠다는 게 아니라 암호화폐를 국제시장 결제의 도구로 활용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국내에서는 여전히 루블이 사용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2016년 9월부터 러시아에서 사업을 하는 모든 업체 중 연매출이 1억 2천만 루블 이상인 상인들은 디지털 루블을 받고 싶든 말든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법적으로도 무허가 영업이나 탈세를 하면 바로 형사 책임을 지게 되어 있습니다. 최고형은 총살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국내에서는 루블 체제를 유지하고 대외적으로는 암호화폐를 이용해 금융봉쇄를 해제하려는 것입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저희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속보를 확인해 보시죠.
톰의 뜻은 아주 간단합니다. 시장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는 먼저 금이 선두에 서고 감정과 자금이 자리를 잡으면 bitcoin이 진짜로 가장 빠르고 강하게 치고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부에서는 예측 시장이 경기를 혼란스럽게 하거나 선거를 조작할 수 있다고 걱정하지만 비탈릭 부테린이 직접 나서서 진화했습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예측 시장이 그렇게 큰 힘을 가진 건 아닙니다. 스포츠와 선거의 근본적인 규칙을 뒤엎을 정도는 아닙니다. 폴리마켓은 제3자 신원 인증 서비스 때문에 약간 발목이 잡혀 소수 사용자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작은 취약점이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플랫폼이 이를 일찍 발견하고 신속하게 수정하여 현재는 잘 처리되어 더 이상 문제가 확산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위안화는 다소 강세를 보이며 환율이 7.01을 직접 돌파해 지난해 9월 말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오랜만에 다시 강세 구간에 진입했고 항저우 윈선추커지, 광저우 윈선추커지 주식회사가 또 한 번 큰 자금을 유치했습니다. Pre IPO 라운드에서 바로 국가대표급 기관이 주도했습니다. 인터넷 대기업들이 함께 나서고 있다는 것은 AI라는 트랙이 단순히 시끄러운 것만이 아니라 실제로 자본이 미리 다음 단계를 선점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좋아요. 최근에 리캉이 들은 한 가지 말이 있는데 생각할수록 정말 맞는 말이라 직장에 있는 여러분께도 공유하고 싶어요. 그 말은 허술한 조직 안에서 좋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애쓰지 말라는 거예요. 출근의 의미는 하루빨리 자유를 얻기 위한 것이지 그 안에서 최고가 되기 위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누군가 댓글에서 말한 것처럼 운전의 목적은 안전하게 도착하는 것이지 길에서 무분별하게 운전하는 사람들을 일일이 가르치기 위한 게 아닙니다.
노력은 결코 무리 속에서 당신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언젠가 그 무리를 완전히 떠나기 위한 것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가 소모되는 이유는 너무 쉽게 어떤 구체적인 과정에 집착해서 반복적으로 그 과정이 얼마나 번거로운지에만 매달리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해결해야 하지만 세부 사항에 집착하지 말고 끊임없이 냉정하게 자신의 목표가 무엇인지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시야를 넓혀서 보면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이 늪을 통과하는 것이지 늪 안의 모든 악어와 일일이 싸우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목표는 현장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떠나는 것입니다. 이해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회원 혜택도 포함되어 있으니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저희와 함께 노력하고 점점 부자가 되어 앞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A8, A9 파이팅! 한 번의 클릭입니다.